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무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국민청원 일 호로 이륜자동차의 고속도로 그리고 자동차 전용도로 통행에 관해 가지고 지금 국민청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여율이 저조해서 사실 쪽팔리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유치하기 위해서 이 모터사이클 업계 수뇌부 형님들께서 지금 힘을 써주고 계십니다. 모터뱅크 이진수 회장님이죠. 아주 옛날부터 오토바이에 관해 가지고 이 정당한 권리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싸우고 계신 분입니다. 존경합니다, 회장님. 그리고 캔암 오토바이 타고 세계여행, 모닝캄 그리고 대한이륜차 협회에서 이렇게 딱 제시했습니다. 이야, 역대급 이벤트다 이거. 트라이엄프 스크램블러 천이백, 캔암 스파이더 라이커, 비엠더블유 지삼일공 지에스 등등 해가지고 무튼 약 오천만원 상당의 상품을 갖다 내걸었어요. 이야, 참네. 이렇게까지 아주 간절합니다. 간절해. 이 이륜차 업계에서 이런 일이 있었던 적이 없어요. 제 기억으로는. 다 같이 모여가지고 자, 한번 상품 한번 내걸어보라, 가자. 이게 처음이란 말이야. 그래, 형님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힘써주고 계신데 무역맨이 가만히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베넬리 코리아에서도 이번에 출시한 신차 임페리알레 사백 내걸었습니다. 이거 통과되면은 구월동 가가지고 저기 빤스만 입고 얼음 샤워한다 했어. 근데 얼음 샤워하기 이전에 좀 빡치는 게 있어가지고 다른 영상을 하나 찍었죠. 어이, 좋다. 모쪼록 오토바이를 위해서 형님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무튼 현실이 그렇습니다. 제발 형님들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게 징징 울고 뭐 떼쓰고 그런 게 아닙니다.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교통체증을 감소시키고 시간 세이브에 원활한 물류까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이 씹선비적인 관념으로다가 접근하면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에요. 외국인마저도 간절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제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캐나다 형님도 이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이 운동은 비정상적인 걸 정상적으로 돌려놓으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은 뭐지? 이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는 사람인가? 아무튼 뭐 반대는 그렇고요. 대한민국 오토바이 역사상 이렇게까지 어, 관계자들이 관심을 이렇게 가지고 한 적은 없습니다. 처음이에요. 그만큼 지금 멍석까지 깔아줬는데 이 못하면은 어, 진짜 개쪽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이 대명절에 어이, 아버지 핸드폰 사, 어머니 사, 동생, 누나, 사촌, 어, 팔촌, 할머니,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정조 할머니 다 이란 말이야! 모든 형님들의 열렬한 성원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